그래서 금융위나 금감원 역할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근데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해도 조금 개선되는데 잠깐만 방심하면 확 되돌아가잖아요. 3 내지 6.3%의 낮은 금리의 서민금융을 제공하겠다고 하셨는데 방법은 뭐고 규모는 얼마 정도예요?
네, 지금 그게 이제 불법 사금융 대출이라고 사실 이건 거의 아무것도 안 보고 진짜 급하신 분들이 와서 돈을 받아가는 겁니다.
네.
지금 현재 있고요.
15.9%.
네네, 100만 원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 15.9%에 빌려주는 금액 최대 대출한다고 100만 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세상에.
근데 이제 뭐 절대액은 좀 작기 때문에 이자가 이거는 당장 불법으로 가는 걸 막기 위해서 심사 같은 거 안 하고 거의 그냥 바로 드리는 거고 이제 그렇긴 하는데 그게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15.9라는 그 자체의 상징성도 있고 결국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바꿔나갈 거냐. 그래서 저희들이 일단은 12.9%, 12.5% 뭐 하고 9.9%, 사회적 배려자는 9.9% 1차적으로 낮춰줍니다.
네.
그다음에 이분들이 이제 1년이나 2년 뒤에 그거를 상환하시면 그때 그동안의 이자를 반을 다시 되돌려 드립니다.
아, 제대로 다 갚으면 일부 되돌려주는, 그것도 괜찮은 새로운 방식이네요.
네네. 네네.
제 날짜에 정상적으로 갚으면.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가 디폴트 위험이 없는 거를 증명한 게 되는 건, 그러니까 그만큼은 다시 저희들이 되돌려 주는 거죠.
증명한 거죠. 예. 요거는 그런 식으로 운영할 거다.
네네.
15.9를 일단 받는데 원리금을 딱 또박또박또박 다 내면 마지막에 낼 때 3.3 내지 6.3%로 계산한 나머지를 돌려주겠다.
네. 그리고 그렇게
돌려줄 게 아니라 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마지막 두 번은 면제해 준다든지.
뭐 그런 뭐 방법론은 예, 그렇게 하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상환했다는 기록이 생기면 이제 신용도가 올라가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러니까 이분들을 별도로 저희들이 그 500만 원짜리 프로그램으로 빌릴 수 있는 거를 이제 만들어서 거기가 4.5%짜리 그걸로 해서 한번 다시 한번 돈을 빌릴 수 있게 하고 거기서 이제 더 잘 되시면 은행권으로 저희들이 연계해서 뭔가 신용이 쌓이고 점점 사다리가 생기고 그래서 이 정책금융과 은행권이 같이 연결돼 있는 그런 메커니즘을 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은행에 가서 3천만 원을 대출 받으려면은 최소 경력을 한 2, 3년은 쌓아야 되네요.
여기서 이제 그 정도, 네네.
없는 것보단 낫겠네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이제 금융기관이 손해 안 보는 방식까지 손해 안 보는 방식이잖아요, 이거는요. 그런데 금융기관도 공적 기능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원래 이자율이라고 하는 데에는 그 신용, 그러니까 못 갚는 사람, 일정 비율에 못 갚는 사람을 다 계산해 넣은 거잖아요, 비용으로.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던데, 이자에는 그러니까 빌려갈 사람들 중에서 못 갚는 사람들을 다 예측을 해가지고 통계적으로 그 비용으로 다 하고 대손 충당금이라 그럽니까? 그거 다 쌓잖아요.
네.
그러면 그 못 갚는 사람, 그러니까 못 갚는 사람은 이 비용으로 금융기관은 다른 대출자들한테 다 전가를 해놓은 상태인데, 실제 이제 손해가 발생한다, 즉 연체를 한다. 그럼 그건 연체 당해서 아예 못 받아도 손해가 아닌 상태 아니에요?
근데 이제 계산 방식이 부도율이 있고 곱하기 회수율이 있습니다. 회수율.
그거까지 다 계산한 거예요?
네, 네. 그거까지 다 계산했기 때문에
하여튼 참 기술도 많이 발전해가지고 아주 악착같이 하는 건 좋은데, 이러다 보니까 금융이라고 하는 영역은 가장 자유주의적인 아주 그냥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자본주의의 아주 최첨단 영역 같은 그런 느낌을 줘요. 근데 이게 바람직한 것도 아니잖아요, 정책적으로 보면.
금융도 역시 사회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속 가능하게 가야 되는 거고요.
네.
그다음에 사회의 수준에 따라서 금융권에 요구하는 어떤 공공성이라든지 다양한 것들이 사회 전체를 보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의식이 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 여하튼 우리 정부에서는 최소한 금융이라고 하는 게 개인 돈, 개인이 내가 노동해서 번 돈 빌려주고 받고 이런 게 아니고 국가 발권력을 이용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 영업을 못하게 막아서 특권적 지위에서 하는 특별한 영업이잖아요. 즉 개별 금융기관 자체 또는 그 구성원들의 개인적 노력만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다. 그죠?
네.
국가 사무를 대신하는 측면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익을 보면 거기에 상응하는 책임도 져야 된다. 라는 점을 좀 분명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공적 책임 의식이 충분한지는 계속 의문이에요.
상시 채무조정제도 내시라도 꼭 필요한 일이겠고요. 여하튼 연체 채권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너무 가혹해요. 그건 원래 비용으로 당연히 발생하는 것이고, 그건 적절하게 정리를 하는 게 사회 전체를 위해서도 필요하잖아요.
금융기관이 연체자 이런 부분들을 사실은 일종의 고객이었던 거거든요. 그리고 계속 고객 관계인데 그게 아니라 결국 수익을 계속 창출하는 대상으로 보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말씀하신 그런 부작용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너무 가혹하게 추적하는 것보다는 적절한 선에서 정리를 해주고 그 장기 연체 채무자들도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국가의 경제 잠재력을 복구하는 길이기도 하겠죠.
그리고 조기에 그걸 빨리 조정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저 장기로 끌고 가서 나중에 수습도 안 되는 경우 되면 사회도 힘들고 개인도 힘들고 그렇습니다.
정부도 힘들죠. 그것 전부 다 이제 재정적으로 지원해야 되니까요.